하... 죽고 싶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을 바꿔줄 일 분 책 읽기 이난희입니다. 저는 패션 디자이너이자 북튜버예요. 오늘 제가 뽑은 책 속 일 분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책은 당신이 옳다 라는 책인데요. 어, 저는 이 책을 얼마 전 지인의 소개로, 이분의 영상을 본 지인의 소개로 이 책을 읽게 됐는데, 감히 제가 인생 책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저의 뇌를 울리는 어떤 그런 책이었었어요. 패션에도 트렌드가 있듯이 이 심리학 쪽에서도 트렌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삼십 대에 인간관계나 심리적인 어떤 불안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을 때 저에게 도움이 됐던 책이 그분도 정신과 의사이신데 김해남 작가의 서른살이 심리학에게 묻다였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감히 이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보시면 어, 이 책 끝이 다 접혀 있을 정도로 이 모든 내용들이 저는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충격적이기까지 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 책의 어떤 결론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전문가에게 너무 기대지 마라 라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어떤 인간적인, 어, 심리적인 고통, 그리고 외로움, 우울 이런 것들을 왜 우울증이라는 그런 진단을 통해서 전문가에게 나의 일상의 어떤 감정들을 외주화시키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책 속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삶의 고통, 외로움이 우울증이라는 의사의 진단 영역으로 한계가 지어지는 순간 나의 존재 자체는 다시 소외되고 우울증 환자 일반으로 대상화하기 쉽다. 고통으로 피폐해졌을 때 사람은 무엇보다 정서적 공급이 시급한데 그런 순간에 결정적으로 정서적 소외가 일어나는 것이다. 약 처방이라는 고도의 전문적 치료를 받는다는 기대와 나의 정서적 결핍이 충전될 기회를 맞바꾸고도 이유도 모른 채 다시 시든다. 우리 삶의 고통은 정신과 의사와 상의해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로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다. 저는 이 부분이 예전에 제가 상담사 자격증 공부를 할 때 배웠던 내용과 너무 상반되는 내용이어가지고 충격적이기까지 했어요. 왜냐하면, 어, 심리적인 어떤 심리상담은 상담사에게 비용을 지불하고 상담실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비로소 그 상담이 완벽한 것이라고 배웠는데 이, 어, 정신과 의사분은 그걸 정반대로 상담사에게 아니면 정신과 의사에게 나의 일상의 어떤 감정, 내 존재 가치를 외주화시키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삶이 고통스럽거나 피폐해져 있는 사람들의 상태를 봤을 때 충고나 조언이나 평가나 판단을 하지 말고 공감해 주라고 얘기하면서 그 공감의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공감의 방, 공감이라고 하면 아, 나 이렇게 이렇게 돼서 너무 힘들어 라고 했을 때 그래, 너무 힘들겠다 라고 하는 게 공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었어요. 벼랑 끝에 선 사람에게 나는 어떤 말을 해줘야 하는가? 결론적으로 해줄 말이 별로 필요치 않다. 그때 필요한 건 내 말이 아니라 그의 말이다. 내가 그에게 물어봐줘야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경우에
죽고 싶다.
아이고야, 뭐라노. 나도 힘들어서 죽고 싶다. 아, 죽을 힘으로 살아야지. 이런 식으로 충고, 조언, 판단, 평가를 할 게 아니라
죽고 싶다.
니 그런 마음까지 들었나? 언제부터 그랬노?
잘 모르겠다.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 요새는 좀 더 자주 그런 것 같다. 아, 자주 그런 생각이 든다.
아, 그랬구나. 오래 전부터 그랬으면은 많이 힘들었겠다. 힘들 때 어떻게 견뎠노?
혼자 이래 가만 앉아가 멍 때리기도 하고 게임하고.
아, 그러면 좀 괜찮아지드나?
아니, 그때뿐인 것 같다. 게임에서 지면 더 스트레스 받고.
아, 그랬었구나. 그래서 요새 더 게임에 빠져가지고 그래 있었구나. 힘들어가지고 그래 더 게임에 빠져 있었는데 부모님은 잔소리만 했겠네. 그래, 요새는 어쩔 때 더 죽고 싶은 생각이 드노? 이렇게 아, 나는 미처 몰랐지만 너는 그랬구나, 그랬었구나 하면서 끊임없이 그 사람에게 물어봐주고 그 존재의 상태를 파악하려고 노력해주는 그 자체, 그 태도가 바로 공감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힘들고 우울하고 심리적으로 고통스러울 때 책을 통해서 많이 치유가 되고, 그리고 저의 어떤 감정도 어, 내 스스로 내 감정에 공감을 하게 되는 어떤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이 책이 저의 어떤 마음을 치유하는 책이었고요. 이 영상을 저는 어, 저의 나이만큼 정신과 의사로 활동해 오신 저희 아버지에게 바치고 싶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항상 그 <laughs> 시간대를 보면은 저의 영상을 끝까지는 잘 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아, 여러분의 사랑을 구독으로 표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